이 캡슐도 한번 봐주시면 그냥 정말 예쁜 진주알 같아요. 이 진주알에다가 저희가 이 영양만을 꾹꾹 눌러서 담았습니다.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에다 딱 짜보면 우리 단순히 캡슐 제품 생각하면 오일 제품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저희가 4가지 식물성 오일 들어가 있습니다. 정제수 0%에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리자면 딱 제가 한번 롤링 해볼게요. 딱 봐주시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우리 수분크림에다가 우리 오일 있죠. 그러니까 수분크림이랑 오일 그 중간 정도의 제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오일이라고 하면은 정말 모공을 막는 것 같은 그런 좀 답답한 느낌. 그러니까 제가 건성이거든요. 전 오일 제품을 몇 번 써봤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무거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장 전에도 못 쓰고요. 근데 밤에만 살짝 얹을 수 있는 그런 좀 무거운 느낌인데 저희 디프라우는 그런 느낌 아닙니다. 살짝 수분크림이랑 그리고 저희 오일 그 중간 정도의 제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분이 나의 빈 곳, 내가 진짜 푸석푸석하고 사막 같은 내 피부에 먼저 싹 얹어지고요. 살짝 조금 보송한 마무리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